오늘은 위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빙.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위빙이라는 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위빙이 뭐냐? 위빙은 용접하고자 하는 방향쪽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동작을 위빙이라고 합니다. 용접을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동작, 그걸 위빙이라고 한다. 위빙이라고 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이 듣는 소리가 있죠. 팔자 위빙. 자, 맞습니다. 팔자 위빙 맞습니다. 팔자 위빙이라 왜 팔자 위빙이라 하냐면은 이 토치의 움직임이 이게 토치의 전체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는 없고, 눈으로 보이기에는 우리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전극봉도 잘 보이질 않아요. 요 캡이 팔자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 움직임에 따라서 캡이 팔자로 움직이는 걸 팔자 위빙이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위빙한다 이러면 다 팔자 위빙입니다. 뭐 한간에는 일자 위빙이네 뭐찌네 하는데 일자 위빙이라는 건 없어요. 일자로 움직이면은 앞으로 진행을 하질 못해요. 우리가 이 토치가 팔자로 움직이기 때문에 앞으로 진행을 하게 된다. 그래서 위빙은 팔자 위빙이다. 그렇다고 또 팔자 위빙이 다 하는 전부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리기라고 막 얘기들 하는데, 손으로 이렇게 그리는, 손으로 직접 움직여서 앞으로 진행하는 그런 위빙도 있습니다. 이게 좌우로 앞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좌우로 움직이기도 하겠지만은 그냥 쭉 가기도 하겠죠. 예, 쭉 가기도 하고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서 앞으로 진행하게 하는 손으로, 이걸 보고 그리기라 그러는데 요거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기능이, 우리가 용접은 뭡니까? 결과물이잖아요. 그죠? 용접은 붙이기 위해서, 그리고 뭐 물이나 기름이 안 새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또한 압력에 견디게 하기 위해서 금속과 금속을 녹여서 용접하는 건데, 어떤 형태로 되든 제품에 문제가 없다면 그게 용접을 잘하는 거죠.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은 나중에 이제 현장에서 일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손으로 그냥 움직여서 용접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움직여서 용접하시는 분들은 왜 손으로 움직여서 용접을 하시냐? 위빙이라는 걸 못 배우셨기 때문에, 위빙이라는 걸 못 배우셨기 때문에 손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꼭 위빙을 하실 줄 안다고 해서 모든 걸 위빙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손으로 그려야만 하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 위빙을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위빙을 할 상황이 되면 다 위빙을 하시겠죠. 근데 위빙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 내가 움직여서 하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 위빙을 못 배우신 분들은 항상 이렇게 용접을 하게 됩니다. 왜? 배우지를 못했기 때문에요. 그죠? 그래서 이 위빙은 어떻게 보면은 용접의 기본이다. 용접의 기본. 그죠? 이게 일자로 가는 것도 있고, 움직이면서 팔자로 움직이면서 가는 그런 위빙도 있다. 요 일자로 쭉 가는 건 이제 스트리밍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스트리밍법. 그냥 직선으로 간다, 쭉 간다. 그래서 스트리밍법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토치 모양이 조금 다를 겁니다. 생긴 모양이. 그죠? 요 두 놈이 조금 다를 거예요. 요거는 일반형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반형. 요거는. 그리고 요쪽에 있는 거는 변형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건 요 변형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 변형을. 자, 일반형은 전에는 이제 다 일반형을 썼었는데, 일반형들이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문제점들이 발견되어서 이제 이렇게 변형이라는 것이 이제 탄생하게 되었는데, 일반형들은 열을 너무 잘 받습니다. 열을. 그리고 변형들은 열에 좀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노즐 모양도 다르지만은 속에 바디 모양도 이렇게 다릅니다. 생긴 모양 자체가. 그죠? 이렇게 다릅니다. 요 날씬하게 생긴 놈이 일반형, 좀 뚱뚱하게 생긴 놈이 변형 이렇습니다. 이렇게 토치는 일반형에 끼우나 변형에 끼우나 아무 쪽에나 끼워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일반형을 쓰게 되면은 노즐도 일반형, 요 안에 들어있는 척이라는 놈도 있는데 척도 일반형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생김새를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형과 변형이 좀 많이 이렇게 다릅니다. 생긴 모양도. 요 놈이 일반형, 이쪽에 게 변형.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은 노즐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즐. 이게 작은 게 척, collet chuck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게 이제 collet body. 이것도 마찬가지죠. 노즐.
Collet chuck, collet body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긴 게 많이 다르죠. 생긴 게 많이 다릅니다. 요 노즐은 재질이 세라믹입니다. 세라믹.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세라믹, 세라믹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하는데, 세라믹은 재질이 세라믹일 뿐이죠. 여기에서 용도는 명칭은 노즐. 요 collet body와 collet chuck 속에 들어가는 요게 이제 전극봉 이렇게 합니다. 전극봉. 전극봉은 재질이 텅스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텅스텐, 텅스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텅스텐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전극봉, 여기서 용도는 전극봉이다 보니까 텅스텐은 재질이죠. 그래서 전극봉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전극봉은 이제 원래 길이가 150mm 나옵니다. 150mm. 계속 끝을 연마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딸게 되는 거죠. 전극봉은 소모가 되는 게 아닌데 사용하면서 오염되고 훼손돼서 <clears throat> 연마를 자꾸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짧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용접을 잘 하시는 분들은 전극봉도 소모가 잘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은 전극봉 소모가 굉장히 심합니다. 왜? 못 하시니까. 이렇게 잘 하시게 되면은 전극봉 소모도 되질 않는다. 자, 여기 보시면은 먼저 척이 안에 먼저 들어갑니다. 척이. 자, 척 들어가기 전에 뒤에, 요 뒤에 길쭉한 요 놈을 캡 이렇게 얘기합니다. 캡. 캡. 캡인데 요게 이제 길쭉하죠. 길쭉하다 보니까 롱 캡 이렇게 얘기해요. 요렇게 짧은 것도 있습니다. 숏 캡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롱 캡은 일반적으로 이제 전극봉 길이가 150mm라고 그랬잖아요. 요 안으로 전극봉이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 끝에까지. 긴 걸 사용하게 되면은, 전극봉 긴 걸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없다면은 들어가 주질 못하죠. 그러면 저 노즐 앞으로 이만큼 길게 튀어나가게 되거든요. 작업이 안 되죠. 그래서 롱 캡이고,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캡에 받쳐서 작업이 안 되는 그런 공간들이지요. 그럴 때는 또 짧은 숏 캡을 써야 하는데, 숏 캡을 사용하실 때는 전극봉도 짧은 걸 사용해야만 쓸 수 있겠죠. 이 롱 캡은 이 전극봉이 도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은 숏 캡은 요 뒤가 없다 보니까는 도피할 수 있는 공간이 없게 되죠. 그럼 길쭉하게 튀어나오다 보니까 작업이 되질 않는다. 자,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뒤에 캡을 씌워놓고 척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body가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노즐을 조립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극봉이 요 캡, 척과 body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돌출이 되게 되는데, 이 전극봉이 이렇게 돌출이 될 겁니다. 일반적으로 스트리밍법 그냥 쭉 진행할 때는 이게 전극봉 돌출 길이가 노즐 끝에서 5에서 한 8mm 정도 이렇게 돌출되게 돼서 요걸 이제 조이려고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움직이면 들락날락 이렇게 거리게 되거든요. 이게 내가 용접하고자 하는 길이 정도를 이렇게 맞춰놓고 노즐과 전극봉을 같이 잡고 뒤에 캡을 조이면 됩니다. 뒤에 캡을 조이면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 빠져나오죠? 여기 고정이 된단 말이에요. 고정을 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이걸 이렇게 전극봉을 양쪽 노즐과 전극봉을 잡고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다가 여기가 오염되면은 캡을 살짝 걸르면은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죠. 그죠? 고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시다가 훼손이 되고 오염이 됐다. 그러면 전극봉을 빼서 연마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빼실 때는 뒤에 캡을 살짝 걸르고 앞으로 툭툭 치면 이렇게 쏙 빠져나와요. 그러면은 연마를 하고 다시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된다. 그러면 내가 필요한 만큼 이렇게 고정을 해서 조이면은 빠져나오질 않는다. 자, 요게 이제 일반형, 요게 변형. 혹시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노즐이 필요하든가 뭐 안에 척이 필요하든가 body가 필요하실 때 일반형인지 변형인지 알고 가서 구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요 두 개 보이는 것이 모두 350A입니다. 350A. 일반적으로 척이 요게, 아니, 척이 아니고 토치를 350A, 500A, 뭐 250A, 아니 200A 이렇게 용도로 쓰는데, 용접기도 마찬가지로 350A짜리가 있고 500A짜리가 있고 뭐 200A짜리가 있고 그래요. 그 용도에 맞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500A짜리 용접기를 쓴다 하더라도 200A짜리 토치를 쓸 수도 있어요. 근데 500A 용량은 크지만은 얇은 모재를 용접할 때는 굳이 큰 토치를 쓸 필요가 없거든요. 작은 토치들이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모재가 얇았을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굳이 큰 토치를 끼워서 쓸 필요는 없다. 그래서 토치는 필요에 따라서 큰 용량을 쓸 수도 있고 작은 용량을 쓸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게 350A. 그리고 고용량으로 용접해야 할, 두꺼운 모재로 용접해야 할 때는 500A. 그리고 박판만 전문으로 용접을 한다. 그러면은 굳이 350A나 500A를 쓸 필요가 없고 200A 작은 용량의 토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그런 토치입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연습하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빙하는 게 어떻게 위빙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 토치를 T형 토치라 그러죠. T형 토치. T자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T형 토치. 용접에는 모든 용접이 마찬가지죠. 우리 CO2 용접, 전기 용접, TIG 용접 다 마찬가지로 작업각, 진행각, 아크 길이 여기 있습니다. 그죠? 요 토치를 보셨을 때 요 각도, 요걸 진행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각도, 요 각도를 작업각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행각, 작업각. 자, 작업각은 90도. 뭐 필요에 따라서 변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용접하실 때는 작업각은 90도가 유지가 되어야 한다. 진행각은 또 뭐 필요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실 때는 요 각도가 될 수 있으면 많이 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지금 90도죠. 여기 한 80도, 한 70도 정도. 그죠? 한 70도 정도 유지해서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자, 70도에 유지가 되려면은 전극봉도 마찬가지로 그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는 길이만큼만 나와요. 이 전극봉이 이렇게 길게 나온다면은 전극봉은 모재와 거리가 유지가 돼야 하거든요. 그게 이제 아크 길이입니다. 우리 CO2 용접에서는 아크 길이가 보이질 않는데 TIG 용접이나 전기 용접에서는 아크 길이가 보여요. 눈으로 보시면은. 그래서 이게 닿으면 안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닿고 하려면 이 각도를 이 정도로 누워야 하거든요. 각이 너무 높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이밀 겁니다. 집어넣어서 한 3에서 5mm 정도만 돌출을 시켜서 3에서 5mm 정도만 돌출을 시켜서 각을 유지하시면 이 정도면 한 80도 정도 되지 않을까. 아니 70도 정도. 그래서 이렇게 각을 세워서 유지를 해서 하셔야 하는데 전극봉하고 모재하고 반드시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게 아크 길이입니다. 그 아크 길이가 1에서 2mm 정도만 유지되면 됩니다. 요게 이제 진행각이고, 그죠? 요게 작업각이다. 자, 굴려보시면 이렇게 굴리시면 됩니다. 노즐을 굴리시면 돼요. 노즐을. 자, 손목을 이용하고 팔꿈치를 이용하고 어깨 관절을 이용해서 움직이면 자기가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는 게 눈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보시면 요 캡이 조금 움직일 거예요. 캡이 움직일 때 그때 이제 팔자를 그려지거든요. 올라가서 방향 바꿀 때, 내려가서 방향 바꿀 때 팔자 모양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팔자 위빙, 팔자 위빙 하거든요. 이렇게 굴려서 가시면은 저절로 지가 진행을 합니다. 굴려만 주면 되는데 내가 앞으로 진행하려고 자꾸 움직이다 보면은 힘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노즐이 이렇게 밀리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냥 움직이기만 해서 위빙만 해서 앞으로 진행하게끔. 그리고 이 토치 잡는 손에 힘이 들어가시면 안 돼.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처음 하시라 그러면은 손에 힘이 굉장히 들어가거든요. 이 손에도 힘이 들어가고 어깨, 특히 이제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깨 힘이 무조건 빠져야 돼. 어깨 힘이 빠져줘야만 이게 움직여줍니다. 어깨 힘이 안 빠져주면은 이게 이제 지멋대로 이제 가게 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시면 아마 이 토치 캡이 아마 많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겁니다. 이것도 잘못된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막 가셔도 되고 이렇게 굴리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건 지금 굴리는 거예요. 굴리는 거고, 이건 많이 돌리는 거, 돌리게 되는 거죠. 돌리게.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되고 어떤 걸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요게 더 힘들어요. 지금 이 굴리는 게, 많이 굴리는 게 힘이 드는데 이 굴리는 걸 하실 줄 아시면요, 나머지 모양은 다 낼 수 있습니다. 모양이 여러분들 아마 용접해 놓으신 거 이렇게 보셨을 텐데 모양이 아마 여러 가지 모양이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그 여러 가지 모양을 낼 수 있으려면 이거 굴리는 거, 이걸 하시면은 많은 모양을 다 낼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하시는 한 가지 모양밖에 못 내요. 뭐 보통 사람들이 용비늘이다, 뭐 붕어 비늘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둥글둥글한 모양. 자, 이거는 굴리는 게 많이 굴리는 게 아니고 방향 전환을 많이 시키는 것 뿐이거든요. 방향 전환을 많이 시키면은 앞으로 진행은 많이 하게 되죠. 근데 전환을 하면서 이 방향이 바뀌면서 전극봉이 일반적으로 굴리면은 이 모양으로 움직이는데 이걸 그 진행을 많이 하고자 하면 전극봉이 이 모양으로 움직입니다. 이 모양으로. 이 모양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갖고 쇳물을 이쪽으로 밀어주고 이렇게 쇳물을 저쪽으로 밀어주는 것 뿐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용입이 많이 안 되죠. 근데 이렇게 굴리는 거는 직접 가서 용융을 시켜주기 때문에 용입을 굉장히 깊게 시킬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능이 되고 나면은 돌리시던 굴리시던 여러분들이 기능에 맞게끔, 일에 맞게끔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용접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몸에 편하게, 그러면서 일은 잘 되게, 여러분들 몸에만 편해서는 안 됩니다. 일이 결함이 없게끔, 그죠? 제품에 문제가 안 생기게끔만 되면 된다는 거지. 근데 이걸 하시든 이걸 하시든 어느 걸 해도 상관은 없다는 겁니다. 대신에 움직이면서 이 각도는 뭔가 그러죠? 그렇죠. 진행각. 진행각도는 항상 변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지. 진행각도가 이런 식이 된다면 아크 길이가 길어졌다 짧아졌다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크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모재는 열은 많이 받는데 용융은 안 돼요. 그리고 아크 길이가 길어지면 나중에 용접봉을 공급할 때 되면은 용접봉이 다 탑니다. 물론 용접봉을 안 대도 금속이 타죠. 아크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은. 그래서 이 아크 길이가 항상 유지돼요. 이게 여러분들 하시면서 보실 건 뭐냐면은 전극봉 끝하고 모재하고의 거리, 그것만 보면서 굴리시면 돼요. 그것만 보시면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하고. 이 힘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 잡고만. 여기 이렇게만 잡고 있어도 그냥 굴러는 거거든요. 대신에 지금 이제 이거는 전기선이, 가스선이, 냉각수선이 연결이 안 되는 것 뿐이고, 그죠? 나중에 토치선이 다 연결된 걸로 생각하면 조금 이제 불편함은 있을 수가 있는데, 뭐 적응하면 되니까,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되니까 아무 힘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굴려만 주시면 돼요. 노즐을 이용해서 바닥에 닿아서 노즐을 이용해서 굴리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굴리는 것과 돌리는 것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대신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굴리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굴리는 거를. 이걸 굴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모양이든지 다 낼 수 있다. 내가 덜 굴리면은, 덜 굴리고 각도 변화를 많이 주면은 각도 변화 주는 만큼 둥근 모양이 생길 것이고, 그죠? 많이 굴리면은 많이 굴리는 만큼 비드 폭도 넓게 할 수 있고 길쭉한 모양이 나면서 그 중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모양이 이런 모양도 생기고 저런 모양도 생긴다. 내가 다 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됐든 저런 모양이 됐든 상관이 없다. 자, 그 다음에 토치를 잡으실 때 여기 잘 보시면 요 토치 손잡이 끝이죠. 손끝이랑 손잡이 끝이랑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길게 나오시면 안 돼요. 손이 여기, 그죠? 손끝과 토치 손잡이 끝이 일치될 수 있는 그 거리면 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와 내 손 사이 여기가 딱 적당히 맞아지도록 잡으시면 됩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제 잡으라 하면 이렇게 잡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넘어가게끔. 그리고 이제 잡고 잡고 하다 보면 손이 여기 있던 게 자꾸 힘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 그리고 이 위에 그 자체가 돌아가기도 합니다. 손이 가만히 있어도. 힘을 쓰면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힘을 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잡고 자연스럽게 닿은 상태에서 살짝 살짝 굴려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하시다가 이걸 눌러버리면, 제가 제 손이 지금 여기 있는데, 그죠? 여기서 하시다가 힘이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돌아가 버려요. 아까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그죠? 여기서 계속 이게 굴러가지 않는데 하다가 힘을 쓰니까 돌아가서 이쪽 방향으로 와버렸어요. 그래서 자꾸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힘을 자꾸 빼는, 우리 뭐 CO2 용접할 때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게 잡는 힘이 꽉 생기죠. 근데 잡는 힘이 생기다 보면 이게 운동이 잘 안 돼요. 그죠? 근데 힘이 빠지면 내가 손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이 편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뭐 이런 방향이 됐든, 그죠? 굴리든, 돌리든, 응? 아무렇게나 하실 수가 있다. 자, 그것도 그렇고, 위빙을 안 하고 그냥 일자로 갈 때, 일자로 갈 때는 그냥 쭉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가시면 되는데, 가다 보면 자꾸 흔들려요. 떨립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결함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지만, 좀 더 가까이 잡을 수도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잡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잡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훨씬 안정적이 돼요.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보다는 훨씬 편안한 자세의 어떤 안정감이 주어지거든요. 그럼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이런 모든 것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 다리도 이용할 수가 있고, 흔들림을 잡아줄 때, 자, 이 한 손으로 안 된다. 두 손으로도 같이 잡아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토치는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잡을 수도 있다. 아시겠죠? 대신에 아크 길이, 자, 요렇게 그냥 쭉 스트리밍으로 진행할 때는 요렇게 그 전극봉이 조금 나오는데, 스트링으로 진행할 때는 전극봉이 좀 더 길게 나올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노즐이 이렇게 바닥에 닿으니까 전극봉이 저렇게 돌출길이가 작아지는데, 노즐 이제 그 스트리밍으로 갈 때는 노즐을 안 닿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만큼 뜨다 보면은 전극봉이 너무 많이 뜨게 된다고. 그죠? 그러면은 전극봉 돌출기를 좀 더 길게 해가지고, 이게 저절로 막 나오네요. 전극봉 돌출기를 길게 해가지고 쭉 진행할 수도 있다. 자, 진행할 때 이렇게 잡았을 때, 요거 보세요, 제가. 요거 손. 바닥에 닿고 쭉 이렇게 같이 가셔도 돼요. 그럼 굉장히 좀 더 안정적으로 되겠죠. 한 손으로 안 된다. 요 두 손 가지고 맞춰서 잡아가지고 움직일 수도 있죠. 응? 그리고, 자, 아까 이제 위빙이 말씀드렸는데, 위빙 <clears throat> 안 하고 손으로 그냥 움직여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되죠. 근데 이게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 이 한계가 있거든요. 일정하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위빙을 하면은 일정하게 움직일 수도 있고, 이걸 계속 닫고 가다 보니까 바닥을 모재를 이용해서 가다 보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 이 사람이 그림에 이 간단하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나중에 혹시 취업을 하셨는데 위빙을 못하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분들도 굉장한 위빙을 못하는 것 뿐이지 기능적으로는 굉장한 분들이다. 물론 뭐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거 생각하는 게 이렇게 그리기를 하는 분들 보면 우습게 생각해요. 많이. 저게 무슨 용접이야 이러는데 그것도 용접이거든요. 위빙을 못하는 것 뿐이지. 우리가 용접을 하는 데 있어서 위빙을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라 이 사람이 용접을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따지지. 그죠? 대신에 이제 보기에. 그죠? 좀 거시기해서 그렇지. 우리 뭡니까? 야구 선수 중에 예전에 그 양준혁이라고 그 오리궁둥이 타법 있었죠. 폼은 이상하잖아요, 남들이 볼 때. 근데 야구는 잘했잖아요, 그죠? 거기에 맞추면 돼요. 그 사람, 양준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자기 몸에다 맞춘 거죠, 야구를. 그죠? 자기 몸에서 맞춰서 그렇게 되게끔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그런 자세가 돼도 야구를 잘할 수 있는. 이 용접도 마찬가지거든요. 기본이라는 게 있지만 기본을 내가 알게 되면은 내 몸에 맞게끔 일에다 맞추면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이라는 건 뭡니까? 아크 길이, 작업각, 진행각, 그죠? 그 다음에 이 금속이 녹는 전류값 찾는 거. 그래서 이 용접은 절대로 서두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내 몸에 맞추는다는 것은 내가 기본적인 기능이 되고 난 다음에 내 몸에 편안하면서 용접이 잘 될 수 있는 걸 찾아서 맞추는 거지. 처음부터 내가 용접을 못하는데, 용접을 잘 모르는데 내 몸에 맞춰서 용접을 하려면 안 돼요. 용접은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걸 지키면서, 기본적인 건 무조건 지켜야 하는 게, 기본적인 건 지키면서 제품에 문제가 안 생기게끔 용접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돼야 한다. 우리가 지금 이 아크 길이도 마찬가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빙을 할 때는 3에서 5mm라 그랬는데, 그죠? 3에서 5mm라는 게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기본 기능이 되면은 더 길게 나와도, 전극봉 길이가 더 길어도, 이놈 게 고장났구나. 전극봉 길이가 더 길어도 이래 맞게끔 용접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캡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용접에는 정답이라는 건 딱 없다. 딱히. 더 이 전극봉 길이가, 돌출 길이가 더 짧아도, 그죠? 전극봉 길이가 더 길어도 일에만 지장이 없으면 된다. 예? 자, 전극봉 길이가 길면 긴 만큼 진행각은 눕게 되겠죠. 진행각이 눕으면 눕는 만큼 편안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불편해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극봉 길이가 길든 짧든 아크 길이만 유지하면서 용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극봉 길이가 긴데도 세우려고 자꾸 하다 보면 되게 돼요. 전극봉은 모재에 닿게 됩니다. 전극봉이 모재에 닿아버리면 용접이 안 돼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기능이 출중해서 이제 radiographic test를 한다. RT 검사를 한다. 그때 전극봉이 한번 살짝 닿잖아요. 그거 다 결함으로 잡혀요. 전극봉, 텅스텐이 금속에 살짝 녹아 묻습니다. 그게 다 결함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전극봉이 길든 짧든 아크 길이만 제대로 유지할 수 있으면은 용접은 된다. 요 나머지들은 나중에 또 수업을 하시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